몰라? 음.
아 여긴 다 에이드구나.
어, 어, 얼음 다 있다.
아 여기 음료수 만드는 거였어?
오.
음.
몰랐구나.
Do you like it?
어떤 거 할까요?
좋아, 괜찮아? 한번 봐봐.
여기 왜 여기 왜 등 돌리고 여기 있는 거야?
노란색, 노란색?
내가 오지 말라 그랬지.
봐봐, 봐봐.
본사 본사에서 나오셨어요?
네.
블랙 커미셔너.
그래가지고 아
블랙 커미셔너. 이거 뭐예요 이거?
사진 사진 찍어요.
아, yeah.
이거 뭔데요 이거 이거 이거.
아, F, K, F.
진상 맞네요.
감사합니다.
나가주세요.
음. 오케이. Thank you.
오 개수 딱 맞.
안녕하세요.
어.
그 얼음 부어. 얼음 부어.
얼음이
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요.
얼음 부어.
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안 파세요, 선생님.
네, 뜨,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.
You like uh sleep?
에이드 팔, 팔고 있는데,
아, 에이드밖에 없어요?
Is it?
네.
뭐뭐 있어요?
블루 레몬이랑 레몬이랑 체리
에이드 많이 있어요?
아, 그래요?
있거든요. 레몬이 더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레몬을 드릴게요.
아 그래요? 아.
화이트 레몬은 없어요?
화이트 레몬은 없어요.
많이?
오 파란색은 블루 레몬.
예.
그런가?
오.
결제하셔야 돼요, 결제.
네, 이거 뭐 할게요.
네?
저 얼음 조금만 넣어주세요.
조금요? 그럼 맛이 없어요.
얼음 이게 다예요?
네, 얼음 더 있어요. 제가 챙겨드릴게요. 알아서 드세요.
이거 너무 좋아요. 이건 셀프예요?
네. 네.
아, 그래요?
몇 살이에요? 아 영준.
몇 살이에요? 어머 그런 거 하시면 안 돼요.
스물여덟. 내 나이 스물여덟.
나 my choice.
아.
자 볶음밥 얼른 만들어서 드릴게요.
어울린다.
하, 하, 하. 예. 어때요? 예뻐요?
마지못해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
밥에 수분이 아주 가까워요.
안 이쁘면 안 이쁘다 얘기해도 돼요.
Thank you.
저, 저희 업체는 다 업체라.
Hello.
브랜디.
Hi.
Bye. Bye.
잘 지냈어요?
What?
잘 지냈냐고요?
What? 저 한국말 못해요.
Where are you from?
어, 근데 에이드 만드는 것도 재밌겠다.
어, 대전.
대전?
나는 왜 힘든 것만 하는 거야?
뭐야? 어?
힘든 것만 하는 거야.
저 알아요.
블루 레몬.
젤리 좋아하시잖아요.
어, 여기까지 안 오셔도 될 것 같아요.
어, 젤리 많이 넣어드릴게요.
이거 이거? 컴팩트 아니죠?
아니 아니. 이거 깔아놓은 건데 뜯어보세요.
와우. 노란색 넣어드려야겠다.
야 이거 얼음이 이거.
빨대 어디 있어요?
빨대 저 앞쪽에 있어요.
아 그래요?
노란색 나왔으니까.
전 노란색 별로 안 좋아하는데.
조용히 하세요.
조, 조용히 하세요. 손님한테 조용히 하세요.
있잖아 했지 내가. 마지막에 모여모여 하고 해줘요.
뭐야 뭐야 끼.
아. 내가 미안해.
끝났다.
아 그렇구나.
이거 섞는 거 없어?
장사 끝.
섞는 거 여기 있어요.
저기 팔자로 섞으시면 돼요.